자, 일단 소리 씨가 또 저 이곳에 함께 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에?
아, 소리 씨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종목. 소리 씨가 가장 잘하는 거.
가장 잘하는 거.
달리기?
달리기 해도 돼요?
달리기 좋아요.
어디서요?
달리기.
어, 한 육 년 계주?
참참참 이런 것도 돼요.
아, 육 년 정도 계주를 하셨어요?
계주? 계주요?
아, 중고교 시절에? 아, 정말.
아니 계주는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하시는데.
아,
너 계모임 계주 얘기하는 거야?
그 얘기 아니라고 했잖아.
아, 그죠.
뭐 들었어, 지금?
미안합니다. 잘 안 들리고 좀 재밌게 한번 양념 친 건데
개주, 어, 어, 개,
아, 좀 미안합니다.
미안해요.
내가 저, 아, 우리가 좀 양념 치려고 그런 건데, 우리 같은 양념들끼리 그러면 안 되는데.
미안해. 양념 치는 건데 미안합니다.
자, 그러면 육 년 동안
개주, 개주를 어떻게 하는데?
육 년 동안 개주했다는데 그럼.
계주 대표를 하셨고, 아, 근데 저 괜찮으실까? 저 방지턱에서 이 정도 하시면 되겠죠? 이 정도요?
오케이, 좋아, 좋아.
이 정도면 되겠죠?
그럼 그럼.
어, 근데 진짜 따, 뛰는 거에 소질이 있나 봐요.
아, 그러니까요. 자, 여기에요. 여기죠, 여기. 준비됐어요? 자, 시! 한 번입니다. 딱 한 번. 바로 끝이에요. 자, 시, 시, 짝, 짝, 짝.
우와. 오, 장난 아니다. 우와. 오, 장난 아니다. 우와. 우와. 오, 장난 아니다. 우와. 우와.
성님, 정말로.
와, 치마 입고 진짜 잘 뛴다.
야, 치마 입고. 야, 야, 우리 소리 씨 성해.
우와. 우와. 와.
막판 스퍼트 예술이다.
야, 근데 봐주신 건 아니죠? 아, 정말 제가 보니까 아니 그리고 표정도 그런 표...
얼굴 표정이 그런 표정이 아니었어. 이 사람이 봐줄 사람이야. 돈 걸렸는데? 돈 걸렸는데 봐줄 사람이야. 그럴 표정이 아니죠.
제가 보기에도 봐준 것도 아니고 <laughs> 정말 안 질라고.
이를 악물고 뛰더라. 이를 악물고. 지금 돈이 걸려 있어서.
자, 그러면 약속한 대로 소리 씨가 박명수 씨와
원석 씨가 원하는?
먹고 싶은 거, 먹고 싶은 거 먹어.
함께 박명수가 쏜다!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아, 맛있겠다.
원소리 씨, 이거는 약속이기
뭐, 뭐 하려고?
가방에 지갑 있어.
때문에 원하는 대로 사면 됩니다.
차 안에.
뭐 드시고 싶은 거
아, 예.
아, 저도
네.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소리 씨가 쏘시겠대.
저는 그냥 뭐. 아, 그래요?
<laughs> 그럼 갈까요?
저, 저희는 뭐 그냥.
여기 계신 분 먹으라고, 여기 계신
아,
아, 잠깐만.
분.
소리 씨가 쏘.
아, 소리 씨가 쏘시는
어?
아, 왜 그래요?
거니까. 왜 그래요?
여, 여기 계신 분.
아, 왜, 왜?
아이, 부담 갖고 왜 이러세요? 부담 갖고.
야, 우리를 또 사주신다고 했어.
아, 저기 감독님도 사줄 수 있어요?
아, 네, 커피라도.
아, 그래, 뭐, 그러면, 그러, 그렇게 해주시면은.
저희 국밥.
그러면.
나 안 먹어, 나.
아, 괜찮은 소리 씨.
아, 그건 괜찮잖아요. 소리 씨가 사줘. 저 형한테 사달라는 게 아니에요. 소리 씨한테 사달라는 거예요. 아, 소리 씨가 사준다고 그랬어.
저 호두과자 삼천 원짜리.
호두과자 몇 개요?
아, 삼천 원짜리?
애들한테 착하고.
그러면 호두과자 삼천 원짜리 다섯 봉지. 다섯 봉지만 주세요.
그리고요.
음.
핫도그. 핫도그?
여기
토스트.
그러면 토스트도 한 세 개만. 네.
세, 세 개 갖고 되겠어.
아, 여기만 또 갈 게 아니니까 또 딴 데 갈 거니까.
네.
닭강정?
그만 됐대요. 그만 됐대요. 됐대요. 그만 됐대요. 그만 됐대요.
어, 갑자기 나왔네? 아이, 나 참 정말. 아, 왜 이렇게 빨리 사인을 해, 형? 아, 이 형 참 정말.
아, 이거 맛있겠는데. 야, 소리 씨가 아유, 고맙네.
서비스, 서비스. 진짜 아저씨가 사는 거야.
아, 나.
뜨거워, 그렇죠? 어우.
소리 씨! 소리 씨!
소리 씨 잘 먹을게요.
잘 먹을게요.
네, 다른 데로 안 가요?
다 다른 데 갑시다, 또. 아, 감자 핫도그 먹어야겠네.
감자 핫도그 다섯 개 하고 한 다섯 개.
핫바 한 다섯 개.
다 끝, 끝. 빨리, 빨리, 빨리.
어떤
빨리! 뭐야 하는 거야, 지금.
어떤 어떤 핫바 맛?
감자 다섯 개, 빨리 다섯 개.
문어와 야채 스틱이요. 아, 오징어. 그리고 매운 야채바 두 개, 오징어 야채바 세 개.
아, 여 세 개.
자, 끝. 빨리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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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빨리 해야 돼.
<laughs> 아, 나 참 정말 여기서 그래.
아, 야채 맛바도 맛있겠는데요?
이리 줘, 이리 줘.
끝났어, 끝났어. 이거 마감됐어. 아, 언제 또 <laughs> 좀 계산했어. 찹쌀 핫도그하고 좀 호떡하고 사야 되는데 그거 좀.
한 번 하면 끝이야, 무슨.
아, 나 참 형 정말. 아, 오!
와! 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하, 하, 길에 하나 먹어. 형.
안 먹어!
<laughs> 감자 이거 진짜 맛있어요.
싫어! 안 먹어!
네, 감독님들.
아, 나도 하나. 야, 나 하나 먹자.
영재야. 아, 근데 너무 마음씨가 착하시네. 아니, 좀 자기 본인은 먹은 것도 핫바 하나밖에 없고
그러니까.
그러게 말이야.
다 우리 사주고. 자, 가요.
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새해 인사 한 번만 하시죠.
아, 무슨 새해가 지난 지가 얼마나 새해 인사를 해.
어, 왜요? 인사를 해야죠.
아, 그리고 잠깐만. 각자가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그 진행하는 스타일들이 있는데 하나로 통일할게요.
뭐 말도 안 돼. 마지막 무한도전 상품 소개는 이분이 그러면 하는 걸 이분 목소리로.
아이, 뭐, <laughs> 가만 좀 계세요. 아, 무슨 소개를
문화상품권.
아니, 저희 번지팀 스타일이 있어요, 스타일이.
해. 그럼 각자 다니다 보면 꼭 그 스타일이 있어. 뭐 끝에 꼭 이 형은 뭐 무한도전 외쳐달라 그러고, 뭐 하면 뭐 새해 인사해달라 그러고. 그래.
백마의 해, 백마의 해, 화이팅!
뭐야!
도전!
저기 미안한데 청마에 해, 청마.
빨리 갑시다. 예.
우리 소희 씨, 고마워요.